잘됐네, 클템. 아, 클템이래. 자, 이제 마을 사람들 한번 찾아봐야죠. 다 물어보면, 어? 열쇠가 잠겨있다. 여긴 뭐가 있어요? 보존용 식품 같은 것들이 있어. 그리고 수로로 내리는 계단도 있었지. 애들이 잘못 들어가면 위험하니까 열쇠를 잠근 거야. 수로? 열쇠는 누가 갖고 있어요? 동장님이야. 곰인형이 수로로 떨어진 건지도 몰라도. 그래, 맞아. 동장님한테서 열쇠를 빌리자. 동장님이 근데 어디 있죠? <laughs> 뭐야? 아저씨는 아니야. 타비의 아버지야. 뭐? 타비가 왜? 곰인형을 잃어버렸거든요. 지금 찾고 있어요. 그래서 꿍하고 있었구나. 미안하다, 타비일로 고생시켜서. 나도 그 인형을 찾아볼게. 왜 그러니? 배가 고파? 물! 잔, 가자. 타비 어머니니까 냄새가 나서 당연하지. 아니다, 항상 타비와 놀아서 고마워. 멍멍아 부탁해요. 반반을 찾아줘. 물! 뭐 이런 데에는 뭐 없겠죠.
없어요.
동장. 국제극장의 음악과 못지않은 연주를 에킬에서 들을 수 있다니 생각도 못해봤어. 엄청난 충격이었어. 인형? 난 못 봤는데. 너무 재밌었어. 춤도 많이 췄고. 잘됐네, 클템. 아, 클템이래. 아참, 너 반반아 알아? 타비가 잃어버렸거든. 그 곰인형 말이야? 난 몰라. 하지만 보면 알려줄게. 재밌었어. 이렇게 재밌는 게 처음이야. 좋았어, 벤? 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타비의 인형 찾았니? 반반? 아니, 못 봤는데. 반반 어디 갔어? 어쨌든 동장을 찾아야 돼. 동장이 어디 있는 거죠? 동장. 여긴가? 창고 열쇠는 왜 무슨 일이니? 타비가 인형을 잃었어요. 수레에 떨어뜨린지도 모르니까 수레에 들어가려고요. 그래, 잠깐 기다려라. 이거야. 폴테랭은 창고 열쇠를 얻었다. 찾아냈으면 좋겠구나.
멋진 연주였어요. 춤을 사양했지만요. 아주 즐거웠어요. 실은 그때 타비가 인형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보시면 연락해주세요. 타비가 인형을 춤출 때 잃어버렸군요. 아직 못 찾았다면 수로에 떨어졌는지도. 일단 수로고, 수로가 확실해. 일단 저장하고 가기 전에 여기 한번 들러볼게요. 그 인형을 좀 보고 싶은데. 그리고 할아버지들 여기서 쉬고 있죠? 여기 있네. 사람이 없는 곳이라면 마수가 나올지도 몰라. 마수의 먹이가 되지 마라. 농담도 참. 마수가 있어요? 가끔 나온대. 거리에 나오는 마수에 비하면 별것 아니지. 너는 안 간다고? 인형 찾았나? 아니요. 열심히 해. <laughs> 여기는 이 인형. 이거, 이거, 이거. 와, 멋져. 아이다가 카프리를 조종하는 모습 멋졌지? 응. 에헴. 문이 잠겨있다. 아, 저걸 가져와야 되는데. 열쇠가 잠겨있다. 자, 도구. 여기 있겠죠? 있다. 창고문이 열렸다. 여기 뭐 있나? 설마. 설마.
없어요.
에큘 지하수로. 월! 뭐니? 타비의 냄새를 찾았나 보다. 야호! 곰인형을 찾아줘. 월! 응? 아니, 뭐야? 월! 뭐? 저쪽으로 흘러갔다고? 월! 그러면 찾기 어려운데. 어쩌지? 타비에게 뭐라고 말해야 하나? 솔직하게 말해야지. 타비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그래, 맞아. 타비한테 가자. 아, 그래요? 아, 이렇게 그냥 갈 리가 없잖아. 그죠? 뭐야? 뭐야? 이게 그냥 갈 리가 없잖아요. 아, 이렇게. 이런 게 이렇게 지하수로가 이런 식으로 돼 있군요. 에큘 지하수로. 아, 근데 이게 길을, 오, 그렇군요. 여기가 이제 제가 온 거고, 여기로 가지 않고 위로 가서 위로 더 가. 뭐야? 여기 왜 뚫렸지? 뭐야? 아, 뭐야, 이건 또.
아, 이쪽이야? 여기는 안쪽에서 열쇠가 잠겼어. 여기서는 못 올라가네. 아, 그렇군요. 제대로 왔네. 폴테랭은 창고에 열쇠를 잠궜다. 됐어. 이 열쇠는 내가 돌려줄게. 그러면은 걔한테 다시 가서 솔직하게 얘기하면 된다 이거죠? 아이다! 이젠 찾았어? 미안해, 아직. 다시 못 보는 걸까? 괜찮아. 꼭 만날 수 있어. 정말? 그래. 기다려. 알았어. 뭐야, 못 찾았잖아. 레이첼, 그런 말 해도 괜찮아? 발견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어떡해. 나에게 맡기라고. 반반이 돌아오면 되는 거지? 내가 반반을 만들게. 뭐? 만들 수 있어? 그럼. 그렇지만 넌 예전에 아르바이트 할 때 재봉을 못한다고 했잖아. 자수같이 답답한 것을 못하는 거지. 나도 어렸을 때 곰인형을 갖고 있었어. 아꼈으니까 찢을 때마다 다시 만들었지. 그리고 아저씨 옷보다 인형을 만드는 게 재밌잖아? 특징을 들었고 반반은 곰인형이니까 재봉 도구만 있으면 똑같이 만들 수 있어. 좋아. 도구는 공방에 있어. 의외인데? 좋아요. 반반 빨리 와. 되게 귀엽네요. 아, 물론 저는 아니죠. 돌아왔구만. 고마웠어요. 돌려드릴게요. 아이다는 면장에게 창고 열쇠를 돌렸다. 인형은 찾았니? 아니요. 수로로 흘러간 모양이에요. 그래. 너무 실망하지 마라. 잃어버린 물건은 생각도 못했던 곳에서 갑자기 나오는 법이니까. 그럴 리가 있을까요? 응? 왜 그래? 안에서 쉬면 되는데. 로제트에게 손님이 와서 나갔어. 근데 이상한 손님인걸. 응? 거절하겠어. 카프리는 내 자식과 다름없어. 팔 생각은 없네. 헤헤헤. 거절당하면 더 갖고 싶어져. 당신이 우리에게 협조해준다면 카프리에게 집착할 필요는 없어.
당신들에게 협조할 생각은 없어. 그럼 내 이름을 말하지. 난 네크로스. 앞으로 친하게 지내지. <laughs> 더 이상을 얘기할 순 없는데. 어때요? 가격은 상관없어요. 카프리를 팔아주시겠어요? 싫다고 했잖아. 나가! 어서 나가라고. 후회하지 마요. 카발로가 어떻게 됐는지 생각해봐. 뭐라고? 실례. 주인이 나가라고 하는데 오래 붙잡으면 되겠나? 내 생각엔 거절당한 자는 떠나는 게 좋아. 또 봄내려고? 너 누메로스 사람이지. 이번엔 뭐 하려는 거야? 조금 상황을 아는구만. <laughs> 으하하하, 으하하하. 뭐 하는 거예요? 아니, 나도 모르게. 오늘은 이만 가죠. 다시 찾아올게요. 좋은 대답 기대하죠. <laughs> 기분 나쁜 할아버지구나. 난처하네. 이렇게 될 줄 알았지만 이렇게 빨리 나타날 줄이야. 누메로스가 카발에서 쓴 무기는 무기로선 아직 미완성이었어. 누메로스 녀석들이 로제트의 인형 기술에 대해 들으면 그 기술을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 당연하지. 할아버지, 그런 생각까지 했어요? 녀석들이 여기를 알면 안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해결될 때까지 못 떠나겠구만. 그러네요. 돌 찾는 것도 나중에 하자. 항상 여길 누가 지키고 있으면 일단 안심이 되죠. 반반을 만들면서 내가 지키고 있을게요. 좋아. 나도 여기에 있을게. 스승에게 보답하는 기회지. 나에게 맡겨요. 괜찮을까? 왠지 걱정돼. 너보다 나한테 맡겨. 나도 남을게. 무슨 일이 있어도 카프리가 있으니까. 이런 멤버가 있으면 누메로스 병사들이 밀려와도 아무렇지도 않아. 맥 아저씨가 물건을 찾을 때까지 있을 테니까 갔다 오세요. 반반 인형은 내가 만들 테니까 걱정 말고. 그래도 가봐, 맥. 입국 허가를 받아야 되지만이라며. 누메로스가 왔으니 더 마음에 걸리잖아. 얼굴에 써있네. 로제트, 미안하네.
그러지 마. 난 이들이 있으니까 괜찮아. 그런데 분굴로 간댔지. 응. 맥베인은 마법의 지도를 펼쳤다. 지라프 쪽이구나. 넌 괜찮겠지만 그곳은 바람이 세게 불어. 지라프 사람도 안 가는 곳이야. 조심해. 걱정 말게. 그럼 갈까? 응.